화성휴게소 가야겠는데?
네, 안녕하세요, 팀베이트입니다. 이 당시 되게 늦게 출발했는데 지금 제가 직접 운전하고 있는 이유는 개배스가 허리가 나갔습니다. 지금
지금 삐끗해가지고요. 지금 이 상태로 지금 누워서 낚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진짜 진정한 낭미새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누워서 하는 낚시, 누워서 하는 배스 낚시.
아 진짜 허리가 찢어지는 소리가 나는데 지금 솔직히 살짝 식은땀 나거든요.
찍소리?
<laughs> 이게 가는 게 맞나 모르겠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예.
가보시.
팀베이트.
런커를 위하여.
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팀베이트입니다. 오늘 저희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laughs> 예, 지금 부상통은 지금 땀이 흥건하네요, 아주. 네. 마름이 빽빽해요, 아주. 아, 너무 빽빽한데? 아, 오늘 햇빛 진짜 강하다. 아, 왜 쟤만 잡어? 오, 야, 크다. 오. 야, 털리지 말고 빨리, 빨리 랜딩해, 씨. 개배스. 아, 어디다 던지는 건데?
아니 말을 너랑 똑같아. 말을 붙여.
딱 붙였어?
딱 붙여야 되는데. 딱 붙이고 좀 오래 스테이하고. 에, 세 마리 하시네요. 아, 씨.
아프대. 고통 없이 한 번에 뽑아.
못 붙겠어.
아, 야, 진짜 쉽네.
2kg 더 줄게.
여기 자꾸 이렇게 돌리면 된다고. 봐봐, 이렇게 쉽게 뽑잖아.
안녕하십니까, 성훈이가 수술해줬습니다. 역시 배스 같아. 야, 맥주 한잔 마시면 허리 안 아플 수도 있겠다.
어, 안 아플 수도 있어, 충분히. 왔다. 아씨, 털렸어. 야, 근데 애들 힘 개센데? 짜치는데 힘이 왜 이렇게 세?
어디서 털렸어?
앞에서 털렸어. 풀링이 물었어, 이거. 그리고 심지어.
그러니까 이게 풀리게 잘 문다니까?
어.
바늘 걸렸었어?
걸렸었어. 아, 아까워, 진짜 아까워, 씨. 고기가 있구나. 그때 애들 확 끌고 가던데? 하, 짠.
자, 스매트. 위하여!
어, 얼음이.
<laughs> 위하여!
예요. 완전 셀러시 맥주다.
되게 맛있다. 맛있어. 너 왜 놓쳤어? 왜 놓쳤어?
그러게.
아, 씨발.
와!
나이스.
와, 꾹꾹 잘 들어간다. 와, 짜치도 힘이 세네. 아, 드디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이 플리커 잡으면 한 마리 없어지네. 어디 갔냐고요?
고무링 했는데도 없어진 거야?
아니요. 고무링 안 해야지 잡힙니다. 아, 진짜 힘들게 잡았습니다. 예? 짜치지만 정말 귀한 짜치. 힘이 좋아, 힘이. 새 친구 들어간다. 와케. 와. 한삽니다. <laughs> 근데
아, 개새끼야, 플리커 그만해.
아니, 아까는 나보고 되게 대인배 마냥 플리커 써 그냥 이러고서. 새 친구 들어갑니다. 또 해 지기 전에 빨리빨리 잡아야 돼. 방금 폴링에 느낌 왔는데 아닌가? 야, 이제 해 금방 지겠다, 그지? 와, 잘 들어갔다. 그지? 야, 너 해 지고 나서도 하긴 할 거지? 아, 거기 있을 것 같은데 안 나오더라. 존나 쑤셔도. 아니야, 거기 아니야. 저 그 옆이야. 안 나오더라고. 왔다. 왔다! 오, 씨발, 빠졌다.
씨발,
아, 됐다. 아씨, 백 났어, 근데 지금. 후킹 했는데 백 났어. 아, 이거 다시 백 풀어야 돼. <laughs> 아, 이번에 살렸어요.
아, 잘했습니다.
아, 네, 꽁배 나왔습니다.
공짜 배스 나.
꽁배.
네.
왔어요? 이제 피딩 시작인가요, 진짜? 야, 문 닫아, 문 닫아. 모기 있다고? 자, 지금 10마리 채웠는데 이제 해 져가지고 영상 안 나오니까 밤낚시하고 내일 다시 본격적으로 촬영.
그럼 계속 할 건데요?
아니, 하는데 촬영은 이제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
팀베 가자.
자, 오늘 저녁은 황소곱창 전골입니다. 지금 개배스가 지금 허리를 보시면 허리 좀 한번 들쳐봐요.
진짜 죽을 것
<laughs> 아, 저 더 들쳐봐요. 지금 몇 개 붙인 거예요, 파스를.
당신이 붙여줬잖아요.
네, 지금 3개를 붙였거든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개배스입니다. 사실 오늘 어떤 일이었냐면, 사실 낚싯대 제가 태클 5개거든요. 낚싯대를 이렇게 들고 일어나는 순간, 차에 싣고 일어나는 순간 제 허리에서 찍소리 났어요. 찌직? 약간 배스가 토독하듯이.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허리에서 입질이 와가지고 진짜 죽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몇 마리 잡으셨죠?
지금 11마리 채워져 있어, 어망이.
예, 그래도 11마리 뭐 물론 짜치 파티긴 했지만 그래도 좀 잡고, 이거 배스가 나올 땐 또 신기하게 허리가 안 아프더라고요. 근데 또 이제 배스가 이제 저녁 때고 안 나오니까 갑자기 오지게 아프네요. 그래서 오늘은 보통 이렇게 최고의 진통제가 뭐겠습니까? 바로 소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소주를 먹으면서 원샷 때려야 될 것 같은데 허리 안 아프더라고요. 이따 오늘 저희가 늦게 왔기 때문에 오늘은 내일은 일찍 일어날 거예요. 그래서 아침 피딩. 사실 부지런한 새가 좀 많이 잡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아침 몇 시에 일어날까요?
4시.
4시?
네, 4시.
개소리야.
5시야, 5시.
<laughs> 잠 자야지. 5시쯤에 그냥 한번. 아우, 허리가 너무 아프네. 오늘 너무 즐겁고, 예, 짜치 파티지만 그리고 나름, 예, 짧은 시간에 마리수를 해서, 예, 오늘은 고기를 구워 먹지 않고
황소곱창 전골.
황곡을 먹겠습니다.
황소.
짠! 예!
짠.
티베님 위하여!
아.
이거 소주 딴 거야. 야, 근데 맥주가 슬러시예요, 슬러시.
슬러시.
근데 밥은 없냐?
밥 여기.
데운 거야?
아직 안 됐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개배스 허리가 너무 아픈 관계로 이 베개로 <laughs> 고정을 하고, 예, 먹겠습니다. 아우,
자, 아침 피딩 시작하겠습니다. 카메라 안 틀고 했는데 한 마리 나와서 바로 카메라 켰어요. 그죠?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침 피딩. 아침에 일어나서 뭐 스베든 뭐든 그런 걸 무빙 루어 해야 되는데 역시나 wacky 박사, 짜치 박사, wacky down shot.
무조건 wacky down shot입니다. 뭐라도 잡으려면은 그냥 wacky down shot. 너 회복 능력이 되게 좋은가 봐. 아, 그 원래 찍소리 나오면 다음날 아예 움직이지를 못하는데. 와, 이번 출조 진짜 플리커 아니었으면. <laughs>
밴으로 어떻게든 잡지 않았을까?
아, 어떻게 해서든 긁어냈으면 했겠지. 우와! 벌레. 승현이 또 벌레 피딩했어. 이건 지금 소금쟁이들 먹고 있다니까?
네, 안녕하세요. 팀베이트입니다. 오늘 사실 상황이 굉장히 좋지 못했는데 역시나 다음날 되니까 또 폭염이 되고 이제 녹조가 일어나니까 뭐 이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녹조라 뜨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 오늘 채비는 다 요걸로 잡았거든요. 요거 flicker, wacky down shot. 뭐 간혹 가다가 이제 강 PD가 이제 뭐 shadworm으로 잡고 저도 이제 지그 헤드를 몇 개 잡았는데 뭐 어쨌든 다 이거 95%가 다 요걸로 잡았다는 거. 그래서 한번 오늘 잡은 거 짜파게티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짜치 파티 한번 가겠습니다.
짜치게티, 짜치게티.
네.
짜짜짜짜짜짜.
아이고, 한 마리가 죽었네요. 아이고.
아이들이 힘이 없다.
야, 이거 걸렸어. 아씨.
아,
자, 몇 마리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왜 12마리밖에 없어? 12마리인데?
우리 6마리씩 잡았나봐.
아니야, 7마리 잡았는데.
그냥 이것만 잡았는데?
두 마리 나갔나?
어떻게 나와?
1, 2, 3, 4, 5, 6, 7, 8, 9, 10, 11, 12. 12마리네요. 저 14마리인 줄 알았는데. 네. 네, 오늘 그래도 사실 좀 아쉬워요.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나중에는 그래도 좀 덩어리 있는 곳으로 해가지고 덩어리 잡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 너무 짜치 파티라 시청자분들도 지루함을 느끼지 않을까.
남들은 4, 50마리씩 잡는다는데 요새.
아, 요런 거 하나 딱 해야 되는데, 요런 거.
응.
가자!
낚시?
팀맨! 가자! 끝난 줄 알았죠? 안 끝났고요. 잠깐 자대 옮겨가지고 잠깐만 놀다 가려고 사장님한테 좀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월척 자대 사장님이 굉장히 배려가 넘치십니다. 일단 잠깐만 놀고 해서 고기 나오는지 한번 보고 찍어보겠습니다. Let's go!
성자 고기 있다.
잡았어?
입질 왔어, 입질 왔어. 못 걸었어. 못 걸었는데 저기 그늘 있잖아. 그늘 애들 밖에 있다, 지금. 중요한 순간에 뺑났어. 그늘에 있다, 애들 그늘에. 왔다, 왔다. 오케이.
나이스!
왔구요, 있구요.
입구요.
있구요, 이. 야, 여기는 사이즈가 조금 그나마.
조금 크다, 조금.
야, 우리 지금까지 잡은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아, 부러워.
와, 있다고 했지.
그늘에 붙였냐?
그늘에 들어가야 돼. 그늘에 아예 들어가야 돼. 하, 여러분, 우리 목숨이 <laughs> 하나 새로 생겼는데.
오, 맞다.
바로 왔다. 더블 히트 가자, 더블 히트. 아, 야, 천천히 해야지.
아, 있네.
있다니까. 고기가 있어, 있어. 여러분, 아, 여기서 집 가기 전에 손맛 보고 가나요?
아, 나도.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봐봐. 야, 여기 고기 몰려있다. 박혀있다, 애들. 나 지금 또 왔어. 아씨. 건들기만 하는데? 더 들어가야 돼. 뭐야, 얘잖아. 얘 지금 탈출했네. 아, 어망에 담궈놨던 게 방금 탈출했어요. 지금 자는 건가, 죽은 척 하는 건가?
옥션 났냐, 쟤?
아, 목살 안 났어. 잘 뺐어. 어망에서 탈출한 배스. 어? 아, 진작에 일로 올 거야. 아, 블루길 입질인가? 입질은 계속 와. 왔어요. 우와! 야, 이거 뭐야?
야, 사이즈 돼? 사이즈 되나 보다.
우와! 야, 이거 뭐야?
이리 와, 4천.
야! 잠깐만, 와! 드디어 나왔다. 와, 이게 얼마 만에 본 사자야.
야, 덩어리, 덩어리.
아, 꾹꾹이 너무 좋아. 사자가 있었구나, 애들이. 그래, 없을 리가 없지. 와.
야, 빵. 존나 커 보인다, 이제, 이게. 야, 4자 될 것 같은데?
딱 사자 될 것 같은데? 와. 자, 여러분. 오마이갓 피싱에서 서비스로 받은 웜으로 잡았습니다. 그 웜도 잘라서 썼어요. <laughs> 잠깐만, 여러 장 찍어줘. 아, 그렇게 크진 않지만 지금 상황에선 이게 런커예요, 런커. 아, 진짜 계속 짜치다가 이것도 그렇게 큰 게, 이것도 큰 게 아닌데 이게 크게 느껴져. 오, 잘 들었어요. 거기서 스테이. 그 그림자하고 햇 비친 그 경계 라인 엣지 부분 있잖아. 근데 만약에 더 들어가면은 그 엣지 부분에서 멈춰 있는 거지. 왔어? 그렇지.
아, 씨발, 빠졌어. 아.
아,
와, 진짜네. 물고 가만히 있네.
그래, 물고 가만히 있다니까.
근데 이번에 안 걸렸어. 아.
물고 가만히 있지. 강PD 말 들어.
물고 진짜 가만히 있네.
나 구라 아니야, <laughs> 석재야.
아니, 물고 갑자기 그냥, 아니, 갑자기 쉐킹하다 묵직해져.
가만히 있지. 그지? 그니까 봐봐.
그리고 그냥 이상하다 싶으면은,
처음에 너 솔직히 약간 입질 톡 왔잖아. 그 다음에 릴링 했는데 갑자기 묵직해가지고 그때 후킹했지, 그지? 그게 걸렸어, 내가.
근데 안 걸렸어, 나.
근데 그게 아니면은 바늘 부분 빼고 꼬리만 물고 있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물고 가만히 있는 거야.
물고 가만히 있는 거야. 또 왔다, 씨발. 우와. 뜨아. 뜨아. 야, 사이즈 또 낸다. 우와. 꾹꾹. 우와. 으아. 으아. 아, 나 손맛 더 느끼고 싶어.
맞잖아.
아. 와, 힘 빼고.
애들이, 오, 야, 빵이 괜찮다.
아, 힘 빼고.
어디서 봤어?
저기 안에 넣었어. 아! 얘가 봐야. 끝까지 들어간다, 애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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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계속 짜치 안 잡다가. 아래턱 이번에.
우와, 씨발, 사마귀 존나 커.
어디? <gasps> 성이 개 크다. 성이 진짜 크다. 자, 여러분. 나왔습니다, 드디어. 아. 집 가기 전에 마무리 한 수. 근데 얘 이러다가 지가 튀어나온다니까?